킥보드 비교 리뷰, 스타일닥터, 엑스원, 마이크로, MD, 야야, 위 가성비 킥보드를 찾아봅니다. 각 킥보드의 특징과 장단점을 파악하여 최고의 선택을 돕습니다. 5위입니다. 스타일닥터 2인치 1 킥보드, 아이의 즐거운 성장을 응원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고 24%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튼튼하고 안전한 엑스원 라이더 킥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성인, 주니어 모두 즐길 수 있는 접이식 수동 킥보드 XA-125. 세련된 레드 색상으로 지금 바로 15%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의 즐거운 성장을 돕는 마이크로 킥보드 미니투고 디럭스 플러스 LED 킥보드. 안전하고 튼튼한 디자인으로 아이에게 최고의 즐거움을 선사해요. LED 바퀴로 더욱 신나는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MD 미끄럼 방지 접이식 킥보드 블랙. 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완벽한 선택. 40% 할인된 특별가격 71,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편리한 이 킥보드로 즐거운 이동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깜찍한 로보카폴리 킥보드로 즐거운 시간을. 3D 디자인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요. 40% 할인된 48,000원의 득템 기회. 튼튼하고 안전한 킥보드로 신나.